튜터링 보연팀의 튜터를 맡고 있는 20학번 김보연입니다.
저는 보연팀 큐티 2, 3학번 김유진입니다.
이번 학기 보연팀의 2, 3학번 큐티 조예린이라고 합니다.
이번 학기에 왜 tutoring을 시작하게 되었나요?
저는 이번 학기부터 인도네시아 수업을 듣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다른 학생들보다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많이 지식이 부족하여 이번 tutoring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예린이는 어떻게 tutoring에 참석하게 되었나요?
저는 사실 1학기 때 비해서 회화 실력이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되어서 탄뎀 외에도 다른 프로그램 찾아보고 있던 와중에 이제 에임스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한 학기 동안 tutoring에서 무엇을 배웠나요?
일단 저희는 1주차에서는 서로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 앞으로 어떤 걸 배울지에 대해서 계획을 좀 세우고, 그리고 2주차부터는 중간고사 관련해서 수업 시간 공부 내용 확인하고 이제 복습하고, 그리고 3주차에는 중간고사 시험 대비해서 단어 시험 같은 걸 한 번에 50개 정도 쳤었고, 이제 4주차에서는 횟집 같은 데 같이 외국인 친구들이랑 가서 서로 외부 문화 체험 같은 걸 해보고, 그리고 5주차 때에는 이제 미라라는 말레이시아인 친구랑 같이 tutoring 했었고, 그리고 6주차 때에는 저희가 자주 쓰는 회화 위주 슬랭 단어를 좀 공부를 했었고, 그리고 7주차에는 면접 형식의 인터뷰 연습을 인도네시아가 안 쉬고 계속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8주차에서는 상황극 같은 거 식당에서 주문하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연습을 했었고, 9주차에서는 저희가 감탄사고 형용사 아니면 문법 위주로 공부를 좀 많이 했었고, 이제 10주차에서는 이제 그동안 총 배웠던 걸 합쳐서 완전히 다 복습하고 이제 영상 제작 관련 토론 같은 걸 했던 것 같습니다.
tutoring을 하면서 장점이 있었나요?
네, 저는 현재 에임스에서 하는 프로그램 중에 온라인 탄뎀도 신청해서 하게 되었는데요. 그때 이 tutoring 활동을 하면서 배운 것들을 많이 써먹을 수 있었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최근에 친구가 톡으로 Aku ada masuk angin 이렇게 말을 해줘서 그 전날에 배웠던 거여서 번역기를 돌리지 않고도 친구가 아프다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인도네시아에 곧 갈 예정이라면 튜터 선배님을 통해서 생활할 때 꼭 알아야 되는 것들, 꿀팁 이런 거를 좀 빨리빨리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tutoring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 있었나요?
네, 일단 현지에 가야 배울 수 있는 그런 슬랭 같은 표현들을 tutoring에서 바로 직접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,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인도네시아 말하기 대회 나갔었는데 거기서도 이번에 배웠던 표현들 많이 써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개선해야 할 부분도 있나요?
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일주일에 두 번 저희가 tutoring을 하는데 두 번이 시간이 많이 작은 것 같아서 개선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시간이 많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tutoring 최종 소감을 말해주세요.
한 학기 동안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벌써 끝나가서 조금 아쉽기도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이번 학기가 인도네시아를 선택해도 될지 언어를 전공을 해도 될지 고민을 많이 하는 시간이었는데 이번 tutoring 활동으로 좀 해결이 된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감사드립니다.
저는 일단 가장 좋았던 점으로는 현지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슬랭 같은 표현들을 바로 배워서 제가 인도네시아 친구들한테 쓸 수 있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지원서에도 썼다시피 제가 사실 마인학과 선배님들 잘 몰랐는데 이번 tutoring으로 좋은 선배님들 많이 알게 되고 그다음에 친하게 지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선배님은 그럼 이번 tutoring 한 기간 동안 혹시 소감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
교환학생을 가기 전에 저도 큐티로서 똑같이 선배님들한테 공부를 배웠었고, 그래서 교환학생을 갔다 와서 인니어를 잘하게 돼서 이제 저도 똑같이 후배 친구들한테 인도네시아어를 가르칠 수 있게 되어서 좋았고, 그리고 생각보다 유진이랑 예린이가 잘 공부를 해서 가르칠 맛이 났었습니다. 보연팀 Sampai jumpa di Indonesia.
Sampai jumpa di Indonesia. Semangat!
Semangat.
안녕.